사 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공통 부분이 있는 사 차 방정식. 자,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그 문제에 대한 방정식으로 변형한 후 인수분해를 해서 방정식을 푼다 이렇게 되어 있지. 자, 이건 이미 앞에 인수분해 파트에서 전부 다 했던 부분, 거기에 능력만 붙은 것 뿐이죠. 자, 사 차 방정식이 있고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십삼 더하기 사십이. 눈에 딱 보이죠? 치환할 놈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를 a라고 할게요. 그지? 그럼 뭐가 돼? a, a 더하기 십삼 더하기 사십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럼 뭐 해줘야 돼? 일단 전개해줘야겠지. 그지? A제곱 플러스 십삼 에이 더하기 사십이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 따라왔죠? 인수분해 되나요? 어, 육, 칠에 사십이. A 플러스 육과 A 플러스 칠은 영. 자, A 자리에 원래 거 대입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방정식 풀면 얘가 영 되는 거니까 A가 마이너스 육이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칠이거나 이렇게 되겠죠. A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죠. 이항해줘서 플러스 육이 영이거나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죠. 이항해서 플러스 칠 영이거나인데, 자, 주의할 거 문제에서 이제 잘 봐야 돼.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래. 그럼 여기가 실근인지 허근인지 실근인지 허근인지 판단하는 방법은 판별식에 넣어야겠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일, 실근이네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보다 어, 작네. 얘는 그럼 허근이야. 그럴 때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는 거니까 두 근의 곱 구하는 공식을 적용하면 되겠네. 알겠죠? 이제 문제가 실근인지 허근인지 잘 봐야 돼.